제가 사온 이야기 연장 올렸습니다. 그때 하지 못한 부분 여러분에게 말하자고 합니다. 말하는 못한 부분 자막으로 보여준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저와 펑카프가 생내 댓글만 볼 수 있습니다. 저는 처음에 건담은 뭔가 자세 그래서 저기까지 했습니다. 그때 불안풍이어서 부품이 몇 개 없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중학교 3학년 때 건담을 그리했습니다. 초등학교 때 그리한 건담은 중고 짜증이었습니다. 마트에서 건담이 일본에서 나온 거 알게 되었습니다. 그때 마트에서 그리해보니까 부품은 다 있었습니다. 역시 일본 제품 믿을만 합니다. 저의 생각입니다. 중학교 3학년 때 사전이 저희한 거 그리 했는데 부품 몇 개가 없는 걸 보았습니다. 버츠가 한 개 있는 거 보았습니다. 버츠는 원래는 두 개 입니다. 저는 그냥 저희했습니다. 하하. 엄마 못 가져 바닥에 떨어져서 부서짐. 그래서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. 하하 좀 못 가진 말이죠. 제가 가리 한다고 했는데 저희 한 배가 받침대 위에 세웠는데 정신이 못 잡고 떨어졌습니다. 저 하나에 부서진 겁니다. 저 그런 일도 있고 합니다. 저 중학교 3학년 때 일본 서버에서 거짓말 그리 했습니다. 한국말로는 거짓말입니다. 거짓말은 일본말로는 거짓말입니다. 사진을 찍어 그린 적이 있습니다. 진박해서 15,000원에 그려집니다. 표준까지 포함. 해외 제품은 추가 요금이 요구됩니다. 그 점 참고하세요. 저는 거짓말 아니고 산지라고 생각했습니다. 산지 초밥 인형은 빨간색입니다. 이거 큰 인형은 너무 비싸서 인형 모아 사야 합니다. 저는 연중으로 말이죠. 어릴 때 사진 모양에게 뭐나 물어봤습니다. 그때 생각하면 그때 머포 부항 하고 지금 머포 부항은 그때보다 변화가 있습니다. 지금 머포 부항 말이죠. 이건 말이 좀 그러지만 어릴 때 사진 먹어보기 그래서 한 적이 있습니다. 이건 말 미안합니다. 재미있는 이야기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
부산에 논토고 뭐 할머니나 기사 할아버지와 같이 부산에 가가지고 나중에 사진 보여주겠습니다. 그때 연장 제목은 어릴 때 찍었던 KNDTV라고 유튜브 연장이 됩니다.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. 그때는 연장 망 보여주고 자막을 다 설명하겠습니다. 저도 그때 비교의 연기자 아버지와 부산 예쁜 가져왔습니다. 거기서 따라갔습니다. 부산은 안 가본 게 없습니다. 할머니와 저녁에 기자 아버지와 부산 가서 아주 많이 먹어서 유천한도 있습니다. 그는 잊어 있긴 했지만 좋은 추억입니다. 또 부산 가서 해운대에서 파도 타기 했습니다. 여러분 꼭 튜브 착용하시고 너무 멀리 가지 마세요. 파도 타기는 했는데 물 먹었습니다. 하하. 부산 해운대에 있는 학교에서 갔다 왔습니다. 나중에 가면 사진 유튜브로 보여주겠습니다. 그 안에는 기념품 팔고 상어도 보고 당연 묶이게 했습니다. 여러분 직접 가면 알 겁니다. 목포 KTX 처음 생길 때 기획 기자 할아버지와 KTX 타고 간주까지 갔다 왔습니다. 제일 타고 말이죠. 그리고 부산 거제에서 케이블카도 타고 그리고 해안 끝 땅끝에 있는 그거는 생각 안 납니다. 케이블카도 탔습니다. 여수 해상 케이블까지 탔습니다. 여수 해상 케이블카 탈 때 처음에 무서웠습니다. 그때 바람좀 불고 바다 위로 케이블카 진행한다니까 무섭습니다. 두 번째 탈 때 안 무섭습니다. 케이블카 타고 네이버 카페도 있습니다. 진짜 풍경이 좋은 단성이었습니다. 나중에 기회가 되면 여러분 한 번쯤 여수에 가보세요. 어릴 때 금고목을 키웠는데 죽었습니다. 제가 저의 전에서 말이죠. 입맛에 금고목을 키웠는데 죽었습니다. 제가 2학년 때 제가 교회에서 할머니와 사고 있었습니다. 교회에 다시 집을 다시 이사를 해서 때에는 죽었고 금고목도 죽었습니다. 그런 일이 있습니다. 그때 큰 어항이 있었습니다. 할머니가 어항을 버렸습니다. 금고목을 죽어서 말이죠. 또 이사해서 롯데에 키웠는데 어느 저녁에 어째서 죽었습니다. 롯데와는 금고목은 키워 조건이 다릅니다. 롯데는 온도 따뜻한 데서 살고 있습니다. 금고목은 온도에 상관없이 살 수 있습니다. 너무 온도 나으면 안됩니다. 그건 참고하세요. 지금까지 한번 했던 롯데에 키웠는데 제가 목이 깜빡하고 앉아서 죽었습니다. 금고목에 롯데에 한 마리 남은 것은 키웠는데 금고목가 잡아먹었습니다. 그래서 롯데요 죽었습니다.
땅에 묻어주었습니다. 그 일도 있고 했습니다. 저는 금금분이었어요. 다시 기억 만듭니다. 지금은 금금만 어항에 있습니다. 단지분들에도 키웠는데 사슴벌레랑 같이 키웠어요. 사슴벌레가 단지분들에 지켰습니다. 사슴벌레만 키웠는데 사슴벌레도 죽었습니다. 먹이 잘 주기도 잘 했는데 말이죠. 저희벌레 키웠는데 서치에서 나가서 못하고 키우지 못했습니다. 두 번 다시 안 키웁니다. 너무 힘듭니다. 지연이 잡아줘야 합니다. 저는 지연을 안 좋아합니다. 그래서 안 키우기로 했습니다. 저에게 키울 수 있는 동물 없고 금금을 하고 늑대만 키울 수 있습니다. 강아지는 키우기 힘듭니다. 훈련해야 하고 산책할 때 좀 더 지어야 해서 저는 강아지 안 키울 것 같습니다. 어른이 돼서 말이죠. 저희 엄마가 제가 어른이 되면 집을 구해하면 강아지 키우고 싶다고 말했습니다. 저는 강아지 사육감이 비싸고 안 된다고 했습니다. 어머니 그래서 키운다고 합니다. 만약 엄마가 강아지 키우면 그냥 한번 키워하고 죽습니다. 강아지는 손가락에 물 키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강아지 무섭게 말이죠. 이런 있고 했습니다. 중학교 3학년 때 키보드 그렸습니다. 반지 키보드 말이죠. 저는 싸게 그리했습니다. 험프제에서 싸게 그렸습니다. 키보드는 지금 제가 사용 중입니다. 잠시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캠도 구입했습니다. 사망 죽은 말이죠. 저도 그래서 한번 갔다 왔습니다. 그리고는 못 갑니다. 함부로 말이죠. 부산 같이 지자에서 그 이름도 있습니다. 그영이도 있긴 했지만 좋은 추억이었습니다. 하지만 아빠가 집이 반전 그만하고 나서 차의 집이 높은 높게 떨어졌고 저희 현재 두 번이나 떨어졌습니다. 그는 있습니다. 지금은 새로 출발해서 제가 촬영한 이야기 연재 봐주신 거 감사합니다. 다음에 기회가 되면 유튜브에 이것처럼 유튜브 업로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